님 진짜 뭐야. <laughs> 이 병신님.
My leg is broken.
그러니까 수류탄 쥔 상태에서 왼쪽 클릭 뚝 누른 상태에서 R 누르면 되는 거야?
네.
음. 어.
뭐야. 우리 왜 세 명임?
그럴 수
일 번이 없는데. <laughs> 나가.
탈주했는, 아니, 아니 지금 백 명 중에서 딱 한 명 탈주했는데 그 우리 팀이야.
<laughs> 젖같네.
와. 어? 어?
호영이 들어온 줄.
이 새끼 한국인이다 이거.
씨발 새끼.
프로디지 하나 있어.
어디냐?
정말 들어가기 싫은 조합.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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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고 있어.
저쪽에 표적, 장거리야. 사격각이 안 좋아. 이동할게. 적을 태그했어. 사냥감의 쉴드를 깼어. 사냥감을 쓰러. 적의 사냥감이 레벨 이 쉴드를 입고 있어. 전체 분대야, 팀 친구들.
까펑이다 저거. 안에 있는 놈.
에이.
하나 다운시켰고 하나 까펑이거든.
아, 레이스가 공 만들었다.
저기 저기 옆에 옆에.
새로운 각을 찾을게.
저쪽으로 빠졌다.
사냥감 태그. 사냥감의 쉴드를 깼어.
다운.
그럴 수.
오, 개많네.
그러니까 개맞다.
사냥감을 태그했어. 쓰러뜨려.
컷.
아이 미친.
사냥감의 쉴드를 깼어. 테르밋 투척.
다운.
오케이, 다운.
공격당하고 있다. 잠깐만, 쉴드 충전 중이야. 링이 움직인다.
발키리.
안에 태그했어.
발키리 컷.
쓰러뜨렸어.
어, 안 써졌어. 그거 강력 그
사냥감을 태그했어.
제 이름 뭐고 신화상자 연애들이랑 내가 싸우면 되네.
쓰러뜨려. 사냥감의 쉴드를 깼어. 사냥감의 쉴드를 깼어. 사냥감이 맞았다.
아, 저거 맞췄으면 죽이는데.
Ultimate skill 충전재가.
으아!
꺼내라 너의 축구부를. 진짜
미션 미션 이름도 절망적인 환, 환멸이야.
와, 자기들끼리만 춤춰.
그 엄마가 그 무슨 인터넷 그 막 유해 사이트 차단 뭐 그런 거 가입했었거든. 야동 사이트 못 들어가는 거 뭐 그런 거. 근데 그게 좆같은 게 블리자드를 차단한 거야 걔네가. 그래서 내가 스타크래프트를 못하게 된 거야. 내가 존나 빡쳐가지고 아니 씨발 이거 왜 이러다가 그 사이트 에러일 수도 있으니까 갑자기 차단돼서 야동 사이트를 들어가 폰업을 들어갔거든. 폰업은 또 멀쩡하게 되는 거임. 그래서 내가 존나 빡쳐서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엄마 뭐 요금제 가입했어? 그래서 이번에 무슨 요금제 가입했는데 뭐 서비스로 딸려온 것 같대. 그래서 내가 아니 방금 야동 사이트랑 게임 사이트 들어가 봤는데 야동 사이트는 차단 안 되고 게임 사이트 멀쩡한 게임 사이트만 차단한다. 이거 빨리 풀어라 그랬거든. 그래서 엄마도 그 직원한테 전화해서 똑같이 얘기하더라. 야동 사이트는 안 막고 게임 사이트만 막는데 이거 씨발 이거 못 푸냐 그래가지고.
쓸모가 없긴 하네 그러면.
홍찬 내가 보기엔 그 사이 그 기능은 제대로 작동하는 것 같아. 널 보면.
근데 우리 엄마 우리 엄마 말하는 얘기를 보면은 진짜 의도된 기능일 수도 있음. 우리 엄마가 그 씨발 예전에 새벽 두 시까지 마인크래프트 티엔티 대포 만들다 들켰을 때 엄마 그랬는데 차라리 야동을 보는 거 <laughs> 차라리
그런 건 좀 숨겨.
잼민이 때 티엔티 대포? 이거 못 참거든요.
아, 어떻게 어떻게 참음?
멀리 날아가고 세게 터질수록 이제 환장한다고.
아,
어, 저기 대량 학살 무기 있는 것 같은데 저 사람 집에?
아니 진짜 그때 아니 그때 진짜 봉식이라고 내 친구랑 이제 같이 스카이프 통화하면서 씨발 마인크래프트 티엔티 대포 만들면서 봉식 여덟 개보다 일곱 개가 더 잘 날라감 이지랄하면서 만들고 있었거든. <laughs> 근데 엄마가 갑자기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씨발 그 모니터 끄고 자는 척했어.
어?
엄마가 모니터를 만지더니 모니터를 켜.
아,
티엔티 대포 날아가고 있어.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엄마가 어이없어가지고 차라리 야동을 보면 뭐라고 안 하겠는데 게임 좀 작작해라 그랬음.
홍찬, 넌 그때부터 야동 너네 엄마가 야동에 신경을 안 썼던 것 같은데.
아 진짜 존나 웃기네 그냥.
근데 맞긴 함.
티엔티 대포는 못 참긴 해.
그러니까 티엔티 대포 어떻게 참아?
티엔티 대포 만들다가 혼날까봐 야동으로 바꿨다.
판사님. 판사님 씨발 판사님도 쳐 웃었잖아요.
아니 홍찬이가 뭔 죄를 지었는데 판사가 나오네.
아,
티엔티 대포 안 만들어 본 사람 없다.